이게 뭔지 맞춰봐. 이거 뭐 같아요?
네, 혹시 들어가 난, 난 처음에 그건 줄 알았는데.
그치? 콘돔같이 보이지?
홈매트 <laughs> 아니라고 생각해.
응?
홈매트야?
응.
아,
교복을 벗고
뭔데?
라고 해도 돼? 네 거라고 해도 돼?
엄마 일어났어? 어때? 살짝 할머니 온 기분이야?
아, 내가 그냥 할머니야 지금.
<laughs> 저녁 메뉴? 음...
배고프세요 두 분?
콩이 너 안 고파?
응. 나 아직도 배가 불러.
우리
우리 바게트 보고 사왔는데 언니랑 같이 먹으려고.
개쩐다.
근데 우리가 나가서 사기는 조금 번거롭고 배, 배민밥 볼까? 아니 근데 치킨을 어떻게 보냈다는 거예요, 가입이 형은? 지 뭔데? 아, 아,
<laughs> 어떻게 보냈다는 거야, 꿈에? <laughs>
아, 들고 온다고요, 직접? 운동하는 거야? 우리 엄마도 그러더라고. 이거라도 하면 좀 빠지지 않을까 하면서. 엄마 일어났어?
아니 내가 이렇게 그냥 방에 뭐 있나 이렇게 한번 막 쓱 둘러보는 게 있잖아. 이게 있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일 초 만에 지나갈 거야. 이게 뭔지 맞춰봐. 이거 뭐 같아요?
네, 혹시 들어가 여기 하나 잠시만요.
홍키파예요. 그치? 콘돔같이 보이지? 나 홍키파인 줄 몰랐어.
여기가 난, 난 처음에 그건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라고 생각해.
응?
홈매트야?
응.
아,
교복을 벗고.
뭔데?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노래가 좀 타이밍 이상하네요.
그거 뭐 뭘.
가입이 형 오셨, 오셨다고요? 형님, 그 앞에서 봐요.
와, 치킨을.
치킨, 치킨 두 마리씩.
저거 다 술이었어?
쇼핑백? 어. 맞나? 자, 과연 무슨 술인지 한번 볼까요? 와인. 이것도 있고, 아까 더 주신 거.
어! 윈저다! 로얄 살루트!
와, 로얄 살루트라고? 형님, 로얄 살루트라고요? 와, 와, 감사합니다. 야, 홍아, 이거 술 두 개 합해서 백오십이래.
응? 원래 그래.
근데 언니는 술 오늘 못 먹겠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먹을게.
음,
맛만 보자.
먹어도 돼?
음, 먹어볼까?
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꽃게 먹어도 되는 건가? 꽃게가 제철인가? 이거 봐, 진짜 커. 이걸 어떻게 먹어요? 나 먹어. 나 몇 시에 갈 거야?
몇 시에 가고 싶어? 내 차를 끊어놓긴 했거든? 뭐, 한 시, 두 시였나?
몇 시에? 어?
두세 시였나?
어, 에바.
아, 원래 그렇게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체크아웃이 몇 시인데?
응. 여기 열두 시.
내 행동이 얼마나 느리고 여긴 볼 게 많은데. 오빠야, 나 왜 고매 아니야?
나 고민 안 해.
유리 고매인데?
그래? 내일 해, 내일 할게.
이거 오빠 반지다?
<laughs> 왜 거기 있을까? 머리 크기 실화냐고?
머리가 크면 뇌도 큰 거예요. 얼마나 똑똑하게 해요.
진짜요?
아니, 몰라.
근데 뇌 크기, 뇌는 크기가 아니라 주름짐으로 아이큐가 다른데?
아, 그래?
응.
오빠는 아이큐 높아 보여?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마음을 다 주어도
친구가 없네. 살
왜 울어?
친구가 없대. 어쩔 수 없네.
<laughs> 진짜 그거.
모두 떠나가네. <laughs> 근데 있잖아, 내가 이거 왜 슬프냐면은 친구가 없는데 이유가 개똥벌레라서 어쩔 수가 없대. 나 이제 김하콩 안 할래.
뭐 상황이 이입된 줄 알아. 그럼 뭐 김개똥벌레 할 거야?
응, 난 이편할 거야.
살 살벌하네.
나 개똥벌레로 니 편할 거야. 저는 이제부터 김개똥벌레예요.
에?
그거 알아? 개똥벌레는 지가 딴 싼 똥을 모으는 애가 아니야. 소똥을 모으는 애야. 심지어 지 똥 모으는 것도 아니고 남의 똥을 모으는.
그러니까 살짝 그거네. 그 옛날에 검정고무신에서 그 변소 청소해주시는 그 선생님처럼.
아, 너 매일 보던 거?
응.
마당에 봉숭아가 있는데 봉숭아 맞지요? 이거 문제는 어떻게 빻냐는 건데. 분명히 주웠어. 이 정도면 됐어요?
뭐야 이게?
날씨 너무 좋다.
와, 아픔.
밥 먹으러 가자 했잖아. 어, 수제 떡갈비 비빔밥 가정식 국밥집이다.
가자.
맞아.
고추장 묻었다고? <gasps> 뭐야?
사장님, 물티슈 있나요?
아끼는 거야?
응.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응? 응, 맛있다.
방금 산에서 따신 거예요, 이거.
와, 잡채가
이야, 이야, 떡갈비.
음.
방금 삶았어.
와, 떡갈비 방금 샀네.
이야.
아.
역시 전주는 다릅니다.
비빔밥 방금 비볐어.
와.
아, 배불러. 머리는 더럽게 아프네, 지금. 하지만 커피 먹으면 괜찮아지.
난 차 마실 거야.
잘 먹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뭐? 우와.
이거 노래가 다 달라요?
네.
굉장해. 하콩이 하나 골라 사줄게. 생일 선물 사줄게.
생일 선물? 아, 이거 사주면 진짜 기쁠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쁘다.
기분 내시고 싶으실 때는 다 틀어놓으시고.
놀러 왔으니까 사줄게.
원래 어른이 이런 거 사준다 할 땐
감사합니다 하고 만난 거였지?
아, 맞아.
이거는 안에 애가 이쁘고 이건 안에 애가 별로 안 예뻐. 뭐가 이쁜지 물어봐.
핑크가 이뻐. 핑크 핑크로 고른 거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이거 그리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요, 이거 애기 그리기.
뭐라고?
앉아서 뭘 열심히 그리고 계셨는데 이거 그리고 계셨나고.
아니, 이 앞집 애기가 그래.
아, 여기 팬분이 추천해 주셨어.
맞아?
전망이라는 여기 꼭 가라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하나랑요. 오미자차 차가운 거요.
구름 너무 예쁘다.
왜 안 예쁜데?
음.
하늘 예쁘네. 구름 때문에 안 보이는데?
구름이 하늘이야.
다 먹었으니까 이제 사주 보러 가자.
응? 얘 어디 갔니? 얘?
유리, 어, 딱 맞춰왔네?
나 또 사버렸어.
뭘?
칼림바 악기랑.
또 샀다고?
악기? 손가락으로 튕구는 거? 가보자. 어딨어? 어디?
오늘도 짐꾼이 시작됩니다.
나도 이거 하나 살래.
뭔데?
칼림바.
이거 뭔데?
<laughs> 매장에 있네.
우와.
뭐야, 수염 뭔데?
근데 우리 사진 찍자. 내 거 사진. 그래.
내거 찍, 찍자.
포즈 뭐 할 거야?
하트, 하트, 하트.
나
하트, 하트, 하트.
아니, 손.
하트! 하트!
그리고 제 번호니까 뭐 문제 생기시면 전화 주세요.
어.
앞머리, 앞머리. 우와!
오!
우와!
우와.
공부. 다녀올게요.
네.
아, 천천히, 천천히. 나 무서워, 무서워.
어, 나 이 집 살고 싶어.
어, 나 또 아는 집인 줄 알고 비쳤는데. 어, 나 저번에 여기 와봤어. 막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살고 싶어.
나 이 집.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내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제 오늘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여러분.
안녕. 우리 서울 가서 봐요.
서울 가나 봐요. 남자 꼬시는 팁 좀 알려줘.
너가 만약에 팔짱 끼잖아.
어.
그럼 말을 하지 마.
응.
어떻게 하냐고?
응.
끼고.
응.